와와야, 미안해. 나도 웃고 싶은데 웃음이 안 나오네.
아니에요.
역시 와까지 그냥 시무룩해지는군.
시무룩.
<laughs> 작전대로 되고 있는데.
아니, 아직도 그런단 말이야? 정말 심각하네.
갑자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
그러게.
무슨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?
글쎄, 이 아무래도 더 있다간 더 큰일 날 것 같으니까 유머레스크를 이용해보자.
유모레스크요?
그 장난기 어린 리듬이 드라이의 웃음을 찾아줄 것 같아. 어서 드라이를 모빌 슈트로 불러.
네.
얼레리 까꿍. 정말이네. 잠깐. 자, 이제 웃을 수 있을 거야.
네. 안 웃는데요?
이상하네. 효과가 약한가? 와와야, 우리 말이야, 이 종합적으로 접근을 해봐야 될 것 같아.
종합적으로요?
그러니까 이 너는 말이야, 우스운 복장을 입고 이 음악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우습게 춤을 추는 거야. 그리고 난 말이야, 드라이. 들어온 거지, 어? 에이, 드라이! 웃어보세요. 웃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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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어봐. 아, 참. 아, 이상하네. 아, 도대체 어떻게 된 거지? 아휴.
그래도 일단 먹기 시작한 거 보면 많이 나아진 거잖아요. 계속 노력해봐요.
드라이도 안 보이고 와와도 통 안 보이는데?
이 호랑이를 잡으려면 이 호랑이 굴로 들어가라. 이런 말도 있잖아.
호랑이 굴? 어딘데?
야, 어디긴 어디냐. 리노스의 모빌 슈트지.
응? 거길 어떻게 찾으려고?
이 아무리 완벽하게 숨는다 해도 이 나뿌시의 손길을 피할 수는 없지. 그만. 와한테 직접 전해줘야 하는데. 제끼로군.
이게 뭐지?
드라이의 웃음을 되찾는 해독제를 갖고 싶으면 다음 장소로 와와 너 혼자 나와라? 해독제? 그럼 사이보그가 드라이에게?
근데 언제 또 해독제를 만든 거야?
해독제는 무슨, 그냥 웃음을 되찾기를 무척이 바라는 것 같으니까 웃음 바이러스 캡슐을 만든 거지. 뭐 어쨌든 웃기만 하면 되잖아.
뭐?
난 아무래도 너무 똑똑한 것 같아.
해독제는?